반갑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다음을 전개를 해보래요. 자, 그러면 이런 문제는요. 자, 공통 부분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x가 있, 있죠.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이렇게 large a로 선생님은 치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a 빼기 일, a 플러스 삼 되겠죠. 그러면 얘를 전개를 하면요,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는 다시 large a 자리에 이 친구를 이제는 대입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와 여기에요. 대입을 할게요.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전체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A의 제곱, 그래서 x제곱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 되겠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세제곱 되겠고요. 자, 이 친구의 제곱이니까 사 엑스의 제곱이 되겠고요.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요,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이 두 친구는 동류항이네요. 그래서 육 엑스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저기에 일을 맞고요. A는 이 친구가 A가 되겠네요. A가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는 육이 되겠네요. B는 육입니다. 그 다음에 C는요, 마이너스 사예요. 그런데 C가 마이너스 사인데 마이너스를 또 곱해져 있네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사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얘는 그러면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고요. 답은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